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리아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요즘 정말 잘 하고 다니고 봄 느낌도 나면서 정말 간단한 데일리 메이크업을 가지고 왔는데요. 그럼 더 이상 긴 말하지 않고 데일리 메이크업 영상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저는 기초는 다 발라준 상태고요. 어, 시작으로는 애터미 앱솔루트 에센스 선 선크림을 발라주도록 할게요. 솔직히 어머 <laughs> 솔직히 Get Ready With Me 영상을 찍는데 이게 약간 오랜만에 찍어서 그런지 뭐라고 해야 될지는 잘 모르겠네요. 이렇게 선크림도 다 발라주셨다면은 다음으로는 이제 에뛰드 더블 래스팅 커버 파운데이션, 이거는 샌드 색상이에요. 이거를 발라줄 텐데 그 전에 이 스폰지를 라코스 미스트로 한번 이렇게 칙 뿌려줘서 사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약간 넓게 발릴 수 있도록 이렇게, 이렇게 톡톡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쓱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솔직히 파운데이션을 할 때는 대부분의 파운데이션이 커버력이 좀 있어서 그런지, 그리고 이것도 커버력이 솔직히 나쁘지 않은 편이라서 컨실러를 거의 안 해요. 그리고 약간 커버하고 싶은 부분이 많이 커버되지 않았다고 생각을 하면은 이제 그 위에다가 파운데이션을 조금이라도 더 발라주면은 커버가 좀 더 잘 돼요. 예를 들어서 전 오늘 아침에 일어났는데 요 녀석이 있더라고요. 근데 요 녀석이 살짝 커버가 덜 된 것 같아서 아주 조금 스폰지에다가 한 요 정도 해서 여기 해주고, 어, 여기도 조금 더 커버해주기 위해서 여기도 좀 발라줄게요. 그리고 약간 밑에 다크서클 남은 걸로 밑에 다크서클을 커버를 해줄게요. 약간 이거 지금 거울을 의도치 않은 반사판으로 좀 쓰고 있는데 <laughs> 약간 피부 표현이 좀 깔끔하게 됐죠? 저만 그렇게 생각하나요? <laughs> 네, 그러면은 이쯤 돼서 좀 파운데이션은 만족하게 생각을 하고 눈썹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눈썹은 일단 저는 이, 어머.
눈썹은 저는 솔직히 뚜껑 양쪽 다 빼고 하거든요. 그려주기 전에 이 솔 부분으로 눈썹 결을 정리해줄게요. 그래야 좀 눈썹이 가지런해 보이고 그려도 뭐라 해야 되지? 제 느낌상, 이건 좀 심리적인 거긴 한데 제 느낌상 좀 자연스러워 보인다고 해야 되나? 눈썹이 다 한쪽을 바라보고 있으면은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. <laughs> 그래서 일단 눈썹 모양대로 밑그림을 좀 그려줄게요. 저번에 겟레디 위스미 영상을 찍을 때 저 거울에서 눈썹을 그리면 항상 실패를 안 한다고 했거든요. 근데 한국에 저 거울을 들고 갈 순 없잖아요. 그래서 약간 한국 가서 저 거울 없이 한동안 그리다 보니까 저 거울 앞에서 굳이 화장을 안 하게 되더라고요. 약간 굳이 저기서 화장을 안 해도 눈썹이 나름 괜찮게 그려진다는 사실. 좀 자연스럽게 둘이 매칭을 할 수 있게 다시 이 브러쉬로 이렇게 정리를 해줍니다. 이렇게 눈썹까지 잘 그려주셨다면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색조 메이크업! 이거는 제가 한국에서 면세점에서 샀거든요. 이거는 에스쁘아 리얼 아이 팔레트 로지 피드 팔레트인데요. 이게 팔레트가 정말 좋은 게 여기는 좀 약간 쿨 톤인데 여기는 또 웜 톤이에요. 그래서 cool tone, warm tone 둘 다 잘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팔레트인데 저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퍼스널 컬러를 진단받아본 적은 없지만 제 자신이 좀 웜 톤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그래도 웜 톤이어도 쿨 톤 색상을 좀 쓰고 싶은 때가 있잖아요, 솔직히. 그럴 때 좀 이 팔레트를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정말 보자마자 완전 반해버렸어요. 일단 이런 넓적한 브러쉬로 음, 색깔 살짝 지지분하네요. 약간 이런 넓적한 어, 브러쉬로 이 색상으로 베이스를 깔아줄 거예요. 이 색상은 로지 무드라는 색상인데 솔직히 보셨을 때 약간 핑크? 기가 좀 많이 도는데 그래서 저는 좀 사용하기 처음에는 무서웠는데 사용하고 나서 정말 부담스럽지 않은 핑크라서 베이스로 잘 쓰고 있습니다. 어쨌든 베이스를 넓게 넓게, 왜냐면은 제가 색조 메이크업을 정말 좋아하지만 오늘은 되게 심플한 데일리 메이크업이기 때문에 섀도우를 많이 안 해줄 거예요. 네, 이렇게 베이스는 끝났고요. 이런 팁 브러쉬로 이제 요 밑에 있는 색상을 그냥 약간 아이라이너 느낌을 주면서도 음영 느낌을 위해서 그냥 눈꼬리 쪽에만 원하는 모양대로 발라줍니다. 그리고 이 위에랑 잘 블렌딩이 되게 요 이쪽 부분 있잖아요. 이쪽 부분을 잘 블렌딩을 해주세요. 이렇게 정말 간단하죠? 그래서 이제 뷰러를 해줄 시간인데, 뷰러랑 이거는 제가 그 캔들 켤 때 하는 건데, 전 라이터를 어떻게 쓰는지 잘 모르고 무섭기 때문에 이게 제일 좋습니다. 저는 어쨌든 좀 식혀주세요. 안 그러면 큰일 나요. 눈두덩이에요. 큰일 난단 말이에요. 그리고 마스카라로는 페리페라 잉크 블랙카라 이거를 사용해줄게요. 이건 아쉬움이 좀 있다면은 조금 뭉친다는 거? 근데 지속력은 엄청 좋아요. 그리고 저는 마스카라는 바로바로 해줘야 돼요. 그러면은 약간 처질까봐 걱정돼가지고 그 사이에. 다음에는 이 유명한 아이죠. 투코블스쿨 아트클래스 바이로댕 쉐딩. 얼굴을 작게 보이게 해주는 매직을 해줍니다. 어느 정도 비대칭이 좀 맞게 얼굴 전체에도 좀 이렇게 해줍니다. 쉐딩을 해줬고, 블러셔 이거는 타트 파이스티라는 색상인데요. 이거는 선물 받았어요. 이 블러셔는 요 세포라 블러셔 브러쉬로, 블러셔 브러쉬로 해줄 건데요. 이렇게 콕콕 찍어서 이게 좀 발색이 너무 좋아요. 너무 좋아서 가끔은 너무 부담스러울 <laughs> 정도로 나오기 때문에 좀 탈탈 털어주고 정말 약간 tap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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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는 정도? 이렇게 조명 <laughs> tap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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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는 정도. 어머, 까먹었는데 제가 파우더를 해줘야 되네요. 원래 블러셔 전에 해주는 거였는데 까먹고 있었어. 이거는 어피치 더 페이스샵 오일 클리어 기름종이 파우더입니다. 이건 약간 솔직히 너무 파우더리해서 좋긴 좋은데 좀 어머, 덜어줘야 돼요. 이게 요즘 마스크를 쓰니까 파우더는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. 자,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. 벌써 끝났어요. 이거는 페리페라 잉크 벨벳 십오 호 외모 성수기 색상인데요. 이게 어느, 언뜻 보면 약간 쿨 톤 색상처럼 보이는데 딱 cool tone, warm tone 둘 다 잘 사용하기 좋은 컬러인 것 같아요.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. 제가 페리페라 틴트를 한동안 안 쓰다가 이거를 한국에서 샀거든요. 사가지고 들어온 건데 내가 왜 중고등학교 때 페리페라의 틴트를 너무 좋아했는지 알겠어요. 한동안 안 쓰다가 기억이 났어. 왜 좋았는지. 이거 너무 좋은데요? 이거 여기서 항상 메이크업을 찍어야겠어요. 의도치 않은 반사판 조명. 네, 이렇게 해서 저의 메이크업은 끝이 났습니다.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저랑 소통은 인스타그램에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럼 저희는 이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